아, 맞아.
아,
까마득하게 까마득하게.
예. 그래도
정말로 이걸 자주 하는 날이 오도록.
예.
리허설 해보진 않았는데요. 한 번에 맞춰볼게요.
그럴 수 있었어.
예.
이제 카메라
저희 오랜만이라 안 맞을 수 있지만 그게 저희 매력 알죠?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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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왼쪽으로 할까요? 왼쪽.
왼쪽 마지막 가운데 좋습니다.
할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보고 싶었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진짜 많이.
사랑해요.
네, 돌아와서
가운데서
가운데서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감사. 그리고 카메라 너머에 있는 우리
온라인.
저희 전체 예.
온책 my love 그래.
예.
저 잘 보니 살짝 뒤로 갈까요?
살짝쿵.
예. 여러분들 인사 한번 기를 담아서
예.
오케이.
행복한 기운을 담아서 인사해볼게요.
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보고 싶어요!
예. 여러분 집에 돌아가실 때 조심히 건강도 항상 건강 챙기시고 아셨죠?
온책 my love.
보고 싶어요!
약속. 여러분들이 안 아파야 우리 더 일찍 만날 수 있습니다. 아시죠?
다음에 만나는 그날까지 박수!
아, 잘 챙겨.
박수!
고마워요.
진짜 반가워요.
알지?
진짜 고마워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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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활동 많이 기대. 화이팅!
잘 자고.
아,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Thank you.
고마워요.
안녕.
고마워요. Yes. 안녕. 저 배 안 보였죠? 배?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고마워요.
안녕.
고마워요.
진짜 많이 보고 싶었어요. 진짜예요.
조심히 가고.